자, 2번 참거짓을 말하고 거짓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반례를 한번 들어보죠. 합이 수렴했대요. 자, AN, BN이 수렴했대. 자, 반례는 이제 뭐 주로 뭐 이렇게 진동 같은 데서 우리가 많이 찾죠. AN이라는 만약에 수열을 AN이라는 수열을 만약에 1, 0, 1, 0 이렇게 가는 수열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 다음에 BN이라는 수열을 0, 1, 0, 1, 0, 1 이렇게 가는 수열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을 합한 수열 AN 플러스 BN 합한 수열은 뭐가 돼? 1, 1, 1, 1이 되겠죠. 그죠? 그렇죠? 따라서 합한 것은 수렴한데 지금 AN, BN은 전부 다 진동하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이 말은 거짓말이 되겠습니다. 거짓이 되겠습니다. 자, 2번 양의 실수 알파에 대해서 라고 했네요. 양의 실수 알파에 대해서 어떤 수열을 제곱을 했더니 자, 양의 실수라 그랬어요. 제곱을 했더니 수렴했다. 그러면 그 수열 자체는 루트 알파로 수렴하는 거다. 자, 역시 마찬가지로 AN이라는 수열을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1하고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가는 수열을 진동하는 수열이었다고 생각을 해보면 AN을 제곱한 수열은 뭐가 되나요? 전부 다 1이 되겠죠. 그렇죠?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제곱이라는 수열의 극한은 뭐가 돼? 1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알파가, 그러니까 얘가 알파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. 그죠? 그러나 an이 수렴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루트 알파로 수렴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진동하잖아요. 그죠? 발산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이런 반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2번도 거짓이 되겠습니다.